안녕하세요. 공간의 품격을 더하는 이노핸즈입니다. 오늘은 하나의 도어로 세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이디어를 담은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 현장은 현관부터 거실 안쪽까지 레일을 길게 연장하여 상하부 레일을 설치해 하나의 도어를 상황과 목적에 따라 이동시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시공되었어요. 첫 번째, 현관 중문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현관 중문은 현관과 실내 공간을 구분해 주어 계절별로 여름엔 뜨거운 공기를, 겨울엔 찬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고 봄, 가을엔 황사 등의 먼지가 딸려 들어오는 걸 막아줍니다. 현관 바닥의 모래 유입을 막고 엘리베이터 등의 소음도 차단해 주어 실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고 아늑하게 만들어준답니다. 두 번째, 공간을 분리해주는 중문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침실과 거실, 가족실, 서재 등 공간을 구분하고 싶을 때 딱! 도어를 닫으면 각 공간에 독립적인 공간감을 만들어주고 필요할 때는 도어를 열어두어 각 공간을 연결해 개방감을 줄 수도 있어요. 세 번째, 오브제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이 현장은 도어를 안쪽까지 밀면 마치 액자가 걸린 듯한 오브제 효과를 연출할 수 있도록 시공되었어요. 공간의 분위기를 살리고 감각적인 디자인 포인트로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. 영상 속 사례와 동일한 구조의 공간이라면 저장해 두셨다가 우리 집 분위기와 내 취향에 맞춰 예쁜 중문 시공해 보세요. 이외에도 다양한 도어에 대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이노핸즈와 함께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도어를 찾아보세요.